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일단 어제 저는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린 글을 통해 말씀드리긴 했지만 은행주에 다시 분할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이번엔 에프에이에스가 아닌 비엔케이유로 선택을 했는데요. 지난번에 에프에이에스로 진행을 했을 때 에프에이에스가 세 배짜리 상품인데도 방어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추매 타이밍을 잡기가 애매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그냥 시원하게 변동성을 좀 더 즐겨보고자 비엔케이유로 선택을 했습니다. 십 분할 계획 중 일단 영 점 오 회로 스타트를 끊었고 추가로 대폭락이 나오길 바라고 있고요. 지난번과 같이 이번에도 좋은 수익 거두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 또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증시가 정말 대폭락을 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멸망 그 자체였습니다. 장 초반만 해도 엔비디아 실적발로 나스닥 증시가 전체적으로 또 상승을 크게 해주나 싶었지만 결국엔 그 상승분을 다 토해낸 건 물론이고 엄청난 폭의 하락을 기록하며 마무리가 됐는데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음모론 시나리오, 채권이 살기 위해선 주식시장이 죽어야만 한다는 그 시나리오가 아직 깨지지 않았다는 점이 좀 안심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로는 어떤 게 있냐면요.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이후에 폭등하니까 아, 제이비 너 때문에 SOXL 사는 거 뒤로 밀었는데 이게 뭐냐, 오히려 상승해서 타이밍만 놓쳤다, 뭐 이렇게 저를 원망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애초에 주식 투자를 하면서 남 탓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는 안 되지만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제 영상을 보고 한 타이밍 기다리셨던 것이 SOXL 매수에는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됐습니다. 어제 에스오엑스엘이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TQQQ는 무려 육 점 오 퍼센트가 하락하며 마무리가 됐으니까요. 그리고 주인공인 엔비디아조차도 그 엄청났던 상승폭을 전부 다 반납하고 보합으로 마무리했고요. 폭등한다고 추격 매수에 들어갔던 분들은 지금 좀 속이 쓰리실 것 같은데요. 알아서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제 왜 이렇게까지 시장이 크게 폭락을 했는지 몇 가지 이유를 좀 말씀드려보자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하회하는 결과가 나오면서 여전히 노동시장이 강하다는 게 증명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플레 우려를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선 악재로 받아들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삼십 년물 인플레이션 연동 국채 입찰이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서 채권 금리 인상을 자극했고 이 부분 때문에도 증시는 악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보합권을 유지하던 채권 가격도 하락을 좀 했고요. 물론 뭐 나스닥 증시나 반도체 섹터만큼 크게 떨어진 건 아니지만요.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잭슨홀 미팅 파월의 발언 전 리스크 관리 차원입니다. 우리가 작년 잭슨홀 미팅 때 학습 효과가 있잖아요. 파월이 강경하게 팔 분 동안 발언만 하고 질문조차 받지 않고 딱 들어가서 증시에 엄청난 충격을 줬었던. 근데 지금 보면요. 어제 장 초반까지의 상황이 그 당시랑 분위기가 너무 비슷했거든요. 그때도 미국 주식 하셨던 분들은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분명히 아직 금리 인상이 끝난 것도 아니었고 인플레가 확실하게 잡힌 것도 아니었는데 정말 이상하리만큼 잭슨홀 미팅 전까지 증시가 엄청난 폭등세를 달렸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보면 아, 역시 그럼 그렇지, 나스닥이 곧 전고점 돌파하겠구나 하고 사람들이 전부 다 안심하고 포모에 미친 듯이 매수세가 들어왔던 시점에 잭슨홀에서 그렇게 뒤통수 쳐맞고 엄청난 폭의 하락을 맞았던 거였거든요. 잭슨홀 미팅 이후로 하반기까지 얼마나 처절하게 나스닥 증시가 망가졌는지는 말 안 해도 다들 아실 겁니다. 아무튼 이때랑 상황이 너무 비슷하게 흘러가니까 투자자들이 갑자기 좀 자각을 한 것 같아요. 어? 야, 이거 좀 아닌데? 오히려 인플레는 반등 추세에 있는 것 같고 채권금리도 심지어 저렇게나 높은데 이거 이렇게 계속 달리는 게 맞는 거야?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일단 줄 때 좀 먹자 하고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엔비디아라는 개별 기업 하나가 잘 나간다고 해서 이걸로 너무 많이 우려먹었어요. 무슨 사골도 아니고 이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해. 아니 여러분, 에이아이 인공지능 좋은 건 알겠는데 근데 그게 좋다는 걸 떠나서 어쨌든 지금 당장 에이아이로 의미 있는 수익을 내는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칩을 팔아먹는 엔비디아를 제외하고는 없어요. 올해 초에 그렇게 핫했던 챗지피티 사용자 수도 점점 감소하는 추세라는 게 이미 통계를 통해서도 드러나고 있고요. 아무리 주식이란 게 특히 나스닥 증시는 미래의 꿈을 먹고 자라나고 선반영이 강하게 들어가는 측면이 있다곤 하지만 아직까지는 수익성이 증명된 게 없는데 너무 심하게 선반영시키면서 이 기업 저 기업 다 오르면서 전체 증시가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심지어 유동성 공급이 예전만큼 활발한 것도 아닌데, 그리고 중국 경제도 이미 망가졌고 유럽 경제도 안 좋아지는, 아무튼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안 좋아지는 지표들이 계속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에이아이빨 하나로 여기까지 증시를 끌어올린 건 너무 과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도 차익 실현 물량이 어제 그렇게 강하게 쏟아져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게 보면 매번 같은 패턴입니다. 기관들이 특정 종목이나 전체 증시에 대해 너무 심하게 좋은 말만 많이 해댈 때는 반대로 개미 투자자는 경계를 좀 해야 합니다. 이번에도 그게 다시 한번 증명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오늘 밤도 잭슨홀 미팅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변동성을 이용해서 뭔가를 매수하게 된다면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